왼종일 싸우는 거 너무 좋아.
한잔 마시고 싶으면
속도 빠른 건 느껴져? 죽이지!
뭐 써보지?
뭐야, 다섯 팀, 다섯 팀, 다섯 팀.
이야.
모잠비크.
이건 쌍권총이 아니긴 해. 까만 총.
아유, 몇 명이야?
위야?
아래, 아래야.
아래야?
어. 응?
뭐야, 저기 내 근처에 내렸어. 뭐야?
우후후후후.
보인다.
나 모잠비크로 전투 중.
아, 저를 잡았는데.
내가 잡았어.
나이스.
살아, 살아. 와라, 아킴보. 너와 함께한다.
뒤에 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우.
어디, 거기 어디야? 1층, 1층?
아니, 우리 있던데 갔다.
오케이. 우와!
오, 도망가야겠다.
살린다, 살린다. 왜 도망가, 이 자식아!
나까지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늦었잖아. 아니야, 아니야. 살았다, 살았어. 기다려, 기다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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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온다.
나이스. 잘 막았다. 난 우리 두 명이야.
오케이, 깨끗하게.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강, 매드매니.
에이. 그냥 명당이구만.
가, 맛있다.
또 싸운다, 또 싸운다. 우리 싸운다.
또 싸운다, 또 싸운다.
<laughs>
야토. 왼쪽에도, 왼쪽에도.
하나 개핀다 날아가고.
하나 더.
잡았고.
잡았어, 잡았어. <laughs> 너무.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건물 밖에. 우리 앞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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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정면에 하나 더. 따따따따따. 하나 더 맞춰놨어.
네.
하나 더. 오. Revive, revive. Nice. 나 쉴드 먼저.
알고 잡았습니까?
나 쉴드.
오케이. 하나 온다.
하나 더.
둘 왔다, 둘. 아이고.
도와줘, 도와줘. 어, 아.
셀드 파괴.
살아있어야 돼, 살아있어야 돼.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어. 오, 나 2kill만 더 하면 돼. 2kill을 어디서 하지?
있음, 있음. 아유.
어, 뒤로 와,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오진거.
거의 개피.
잡았어. 실력 충분해서 내려오면 죽이자. 어? 이거 그냥 이렇게 돌아도 되지 않아, 이거?
내려왔어.
그치, 그치. 이거 쉴드 좀 먹어.
위에, 위에, 위에.
예, 아이고.
여기 뒤에서 하나?
위로 올라갔다.
응.
으아! 으아!
아이고.
얏! 아이!
까비.
아이고, 까비.
<laughs>
4000 딜, 씨. 이거 거의 5000 딜이야.